필리핀 국제 결혼을 하시면서 혼자서 서류 진행을 하시거나 또는 다른 업체에 맡겨서 서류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국제결혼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. 필리핀 동반자 웨딩에서 그동안 14년 동안 진행했던 그런 경험을 토대로 해서 국제결혼을 하는 분들의 그 눈물과 또 행복감 이런 걸 직접 눈으로 보고 또 과정을 살펴가면서 쓴 책입니다. 그런 책을 한 번 정도는 읽어보셔야 됩니다. 국제결혼을 하시는 분들은. 그래서 국제결혼이 무엇인가, 그리고 또 다문화 가정은 무엇인가, 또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, 이런 것들을 한번 다 읽어보시고, 그 다음에 국제결혼의 특성이 무엇인가, 그래서 내가 지금 만나서 결혼한 여자는 어떤 여잔가, 이런 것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한 번 정도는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되는 대로 막 결혼 생활을 하시게 되면은 불행하게 됩니다. 즉 본인이 잘못되고 가정이 파괴돼서 불행하게 되면은 누가 손해보는 겁니까? 그 당사자만 손해를 보는 것입니다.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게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국제결혼을 혼자서 하시면서 주변의 도움 없이 이렇게 혼자서 다문화 가정을 꾸려가야 하는 분들은 꼭 국제결혼 책을 다운받으셔가지고 한 번 정도 읽어보십시오. 돈을 달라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. 그냥 무료로 배포하는 책입니다. 전자책이니까. 각자 휴대폰에 다운받아 놓고 필요할 때 읽어보시면 되고, 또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책을. 그것도 무료로 다 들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까지 해드리는데도 책도 다운보지 않고, 그리고 방송도 들어보지도 않고, 잘못되면은 이제 그 국제결혼하는 여자들 욕이나 하고, 또 뭐 정부 당국을 욕이나 하고, 그런 분들이 아주 많은데, 그래봐야 다 소용없는 겁니다. 자신만 불행해지게 된 것이니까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꼭 한 번 정도는 국제결혼 책을 다운받으셔서 읽어보십시오. 그리고 국제결혼 강의를 한 번 정도는 들어보십시오. 자, 감사합니다.